따라란딴 따라따라 따라따란 따라따라 따라따라따 따다 따다 따라따라따 따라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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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따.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선아입니다. 오늘은 건축 강좌를 올릴 겁니다. 네, 초보 강좌입니다. 1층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1층으로 바꿨고요. 네, 아까 앞에서 보셨다시피 내부도 뭐 그렇게 생겼고요. 일단 준비물을 보시죠. 내부 준비물은 이 정도가 되겠고요. 건물 만들기 준비물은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만들러 가보실까요? 또 옆에 만들게요. 준비물을 해서요. 일단은 이렇게 기둥 높이는 4 높이의 기둥을 이렇게 기역자로 해줍니다. 네, 일단 이렇게 반블럭으로 이쪽을 해주시고 이쪽도 일반 나무를 해주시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다 나무를 다 만나게 해주세요. 그 다음, 네, 그리고 이렇게 바닥을 다 바꿔주세요. 그 다음, 그리고 창문을 만들 곳을 다 이렇게 메꿔주시고 두 칸을 파주세요. 문을 설치해주세요. 그 다음, 네, 창문은 이런 식으로 울타리, 그리고 울타리 다른 문으로 만들어주시고 자신이 하고 싶은 데만 하시면 돼요. 대충은 만들어졌어요. 또 위도 또 네 칸을 또 해주세요. 그 다음 똑같이 이렇게 1층과 똑같이 해주시고요. 나머지 창문도 메꿀게요. 위층도 똑같이 아래층과 똑같이 또 창문과 이렇게 메꿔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그리고 이쪽에 틀도 해주고요. 그리고 글싸게 나무도 이렇게 박아주셔도 상관없어요. 그 다음은 그리고 이 천장을 이 반블럭으로 나무 판 블럭으로 해주면 돼요. 근데 왜 나무 목질 안 하냐면요. 좀 더 높게 보이려고 그런 거예요. 또 해볼게요. 네, 이렇게 둘러주었어요. 한 번 더 둘러줄게요. 한 번 더 메꿔줬고요. 빠르게 한 번 더 메꿔줄게요. 네, 이렇게 한 번 더 해주고요. 한 블럭 아니면 나무 블럭으로 얘를 해주세요. 네, 다 됐어요. 그리고 벽돌 계단을 이렇게 거꾸로 해주시고요. 그리고 내부 안을 들어가 보시면 계단이 없어요. 그래서 기둥을 좀 세워주시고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돼요. 이것도 똑같이 해주시고 또 이렇게 바꿔주시고 끝! 끝입니다. 네, 끝인데요. 인테리어까지 따라 하시려면 계속 보시면 돼요. 인테리어 준비물 보겠습니다. 저쪽에 나왔잖아. 어디 가냐? 챙겨놨지. 또 위로 올려놓을게요. 내부 준비물입니다. 어디 볼게요. 톳! 톳! 네, 엄청 많죠?
다 챙겨주세요. 필요 없는 건 다 없앨게요. 이 정도가 필요해요. 만들어 가보시죠. 어떻게 하냐면요. 작업대, 화로, 반블럭, 반블럭 해주시고요. 화분, 그리고 심어주시고, 이건요, 양조개를 해주시면 이쪽이 됐고요. 그리고 이쪽은 인젠트 모루를 양쪽에 딴딴. 1층은 마무리됐고요. 자기가 마음대로 꾸미셔서 상관은 없습니다. 또 이쪽에 방을 한 개 만들 건데요. 참나무가 필요하겠죠. 문도 너무 빨리 쳤나? 문처럼 해주시고 방 만들어 주시고요. 이쪽에 울타리 가마판하고 꺼내주시고 테이블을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안에 들어가시면 해주시고 양쪽에 돌 반판 이쪽, 이쪽. 네, 이제 끝이 됐습니다. 유후. 호호호호. 네, 이렇게 나무집 초보 강좌를 한번 해봤는데요. 정말 쉽고 간단했죠? 그러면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바이!